안녕하십니까. 자, 2022년 12월 달입니다. 자, 기토일간의 그 12월 달 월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그럼 먼저 12월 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 천간으로 정재가 오고 지지로 편재가 오는 강한 재성운입니다. 이렇게 재성이 강하게 오는 일인 기운이다 보니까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겠고, 정재로 알뜰히 모은 돈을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반대로 풍류나 유흥으로 인해 가지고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상당한 주의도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2022년 자체가 임인년이라 가지고 천간으로 임수가 오는 이런 기운이니까 재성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오는 이런 기운입니다. 이렇게 그 재성이 많이 오다 보면은 재성 혼잡의 의미가 포함돼 가지고 더러는 그 부업에 손대거나 이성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고, 또 할 일은 많지만은 판단력과 결정에 문제가 따르기도 쉽고, 또 중요한 순간에 실기하는 상황도 오기 쉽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더러는 그 편재의 그 과감한 결단력과 정재의 알뜰함이 혼선을 일으키는 경우도 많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니까 너무 큰 돈이나 1억 천금을 바라기보다는 다소 좀 실리적인 부분에 치중하시는 것이 유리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천을귀인이 함께하네요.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구세주와 같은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천을귀인이 운세에서 오게 되면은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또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무난히 그 어려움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기토일간의 12신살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사일주, 기유일주, 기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육해살입니다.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보다 강한 힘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주변에 많은 시기라 가지고 자기 주장보다는 겸손을 미덕으로 자신을 좀 낮추는 것이 좀 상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뜻이나 의지로 바꿀 수 없는 환경이다 보니까 윗사람에 좀 기대해 가지고 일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윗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는 좀 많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윗사람의 지시에 따라 추진한 그런 일들이 계기가 돼 가지고 권력을 잡기도 하겠고, 또 상당히 힘든 일을 성취시키거나 자격증 취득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자신의 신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육해살 운에서는 한의학이나 침술, 역학, 종교 같은 사람의 생명이나 운명에 관련된 활인업 쪽으로 일을 하시면은 상당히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기유일주 같은 경우에는 귀문에 파살이 오는 그런 기운입니다. 이 귀문 같은 경우에는 뭐 정신적인 갈등 좀 주의하셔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고, 이 파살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갈수록 조금 힘들어지니까 어떤 일 추진하실 때 조금 신속하게 결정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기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축합이죠. 이렇게 육합이 오는 기운이다 보니까 가까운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성 간에 그 도움이 상당히 큰, 자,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기해일주, 기묘일주, 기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연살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고 싶어 가지고 남의 시선을 좀 집중시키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다 보니까 소비나 지출은 상당히 많아질 수 있으니까 수입에 맞춰 가지고 지출 관리는 조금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신의 그 재능이 돋보이는 시기다 보니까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연예인이나 학원 강사 아니면 정치인 같은 이런 분들이나 상담직이나 영업직에 종사하시는 이런 분들은 직업적으로도 상당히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좋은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기묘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묘형이죠. 이렇게 형살이 오는 경우에는 뭐 자신의 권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자, 그런 경우도 포함이 되겠지만은 반대로 이 형살 같은 경우에는 뭐 수정을 가하는 자, 그런 경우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육체적인 수정이면은 건강 문제로 인해 가지고 입원을 하는 자, 그런 불상사도 생길 수 있겠고, 뭐 정신적인 수정이면은 뭐 갈등 관계 좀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경우도 포함이 되겠고, 물질적인 부분이면은 손재수도 포함이 되겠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원진살이죠. 이렇게 원진살이 오는 기운에서는 가까운 사람들이나 특히 그 이성 간에 감정 대립, 갈등 관계 생기지 않도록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그 기토일간의 전반적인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비견과 겁재면은 뭐 건강운이나 뭐 자신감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절지와 태지에 속하죠. 이렇게 절지와 태지에 속하다 보니까 뭐 자신감이나 추진력 상당히 좀 부족할 수도 있겠고, 특히 그 건강관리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주변의 도움이 상당히 좀 필요한 시기지만은 형제간의 덕도 좀 부족한 시기일 수도 있겠고, 특히 이렇게 절지와 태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일신상의 변화나 변동이 오는 뭐 전환점도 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그 식상운입니다. 이 식상운 같으면은 뭐 사업운이나 여자분들 같으면은 뭐 자녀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식신이 이렇게 장생지고 이렇게 상관이 사지에 속합니다.
식신이 이렇게 장생지다 보니까 의식주의 여유도 생길 수 있겠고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나 배려심 상당히 좋아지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도 상당히 활기를 띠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지만은 이렇게 그 상관이 사지에 속하다 보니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들의 건강관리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재성운입니다. 재성운이 건록지와 제왕지에 속하다 보니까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재성이 너무 강하다 보면은 뭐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부부간이나 이성간의 불화와 갈등도 생길 수 있겠고 특히 관재구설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관성운입니다. 관성운 같으면 직장운으로 볼 수도 있겠고 여자분들 같으면은 뭐 남자운이나 남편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편관과 정관이 병지와 목욕지에 속하다 보니까 직장운에 부침이 조금 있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그 편관이 지난달에는 사지였는데 그죠? 이번 달에는 병지니까 사지에서 병지로 조금 나아지는 그런 기운이고요. 그 다음에 정관은 어떻습니까? 장생지에서 목욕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하는 기운이니까 뭐 직장에서 문제가 전반적으로 좀 풀려나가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 특히 그 미혼여분들은 이렇게 목욕지에서는 뭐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그 인성운입니다. 인성운 같으면은 문서운으로 볼 수도 있겠고 또 모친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절지와 태지에 속하죠. 정편인이 절지와 태지에 속하다 보니까 모친의 신상이나 윗사람의 그 신상에 좀 이상이 올 수도 있겠고 또 문서운도 부침이 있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신 분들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인 같은 경우에는 모친운으로 보거나 문서운으로 볼 수 있는데 절지에서 태지로, 절지가 여기인데 태지로 이렇게 좀 나아지는 기운이죠. 아직은 불안불안하지만은 문서운이나 아니 모친의 건강도 조금 호전되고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그 기토일간의 그 각 일주별로 12월 달 한 달 중에서 좀 중요한 날, 그 중에서도 좀 주의해야 되는 날 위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12일 날 같은 경우는 여기는 공망이고요. 여긴 천동지충, 여긴 라망살입니다. 여기 라망살 같은 경우에는 추진하던 일에서 부침이 좀 있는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여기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꼬여드니까 처음에 조건이 조금 좋거나 아니면 그럴듯해 보이더라도 상당히 심사숙고해 가지고 이 일을 추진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공망 같은 경우에는 뭐 추진하던 일에서 자신의 노력보다 결실이 좀 부족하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기유일주입니다. 기유일주 같은 경우에는 17일 날이 천지합입니다. 천간은 이렇게 갑기합이고요. 지지는 이렇게 진유합이죠. 이렇게 천간도 합이고 지지도 합인 자 이런 기운이다 보니까 합이 상당히 많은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합이 많다고 보면은 보편적으로 사람이 부드러워 가지고 뭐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은 중요한 순간에 결단력이 좀 부족해 가지고 실기하기도 쉽겠고 뭐 육친간에 인연도 좀 약하니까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2일 같은 경우는 여기는 간지동이고요. 여기는 형살이죠. 그죠? 이렇게 형살이 오는 기운에서는 자신의 힘이 생기기도 하겠지만은 반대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아니면 주변 환경으로부터 억압을 받는 자 그런 경우도 포함이 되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여기 간지동 같은 경우에는 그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의 일주, 요 기유잖아요. 운세에서 똑같이 이렇게 기유가 온 이런 경우니까 뭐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도 생길 수 있겠고, 가까운 사람들이 그 배신이나 함정수, 사기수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그 기축일주입니다. 기축일주 같은 경우는 여기는 간지동이죠. 자신 일주하고 여기 운세가 똑같은 기축이죠. 그죠? 좀 전에 설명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기해일주입니다. 기해일주 같은 경우에는 12일 날이 간지동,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여기는 형살, 자신의 힘을 좀 주변에 좀 과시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지만은 반대로 주변이나 환경적으로 좀 억압을 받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상당한 주의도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27일 같은 경우에는 천지합이고요. 여기는 파살입니다. 이 천지합 같은 경우에는 뭐 천간도 합이고 지도 합인 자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은 뭐 결단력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실기하기도 쉽겠고 또 육친간의 인연도 좀 약하니까 그런 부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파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조금 화기애애한 좋은 분위기지만은 뭐 시간이 갈수록 흐트러지니까 어떤 일 추진하실 때 좀 신속하게 결정하고 끝내야 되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묘일주 같은 경우에는 22일 날이 여기는 공망이고요. 여기는 천동지충입니다. 이 공망 같은 경우에는 뭐 자신의 그 노력에 비해서 결실이 조금 부족하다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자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갈수록 고여드는 자 그런 기운이니까 처음에 조건이 조금 좋구나 또 그럴듯해 보이더라도 선뜻 계약을 하거나 이 일을 추진해서는 조금 곤란한 상황이 생기겠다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심사숙고해 가지고 앞뒤 잘 재보고 추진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이번에 그 기미일주입니다. 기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7일날이, 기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2일날이 여기는 공망이고요. 여기는 천동지충입니다. 이 공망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노력에 비해서 결실이 좀 부족한, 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자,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갈수록 꼬여드는, 자, 그런 기운이니까 처음에 조건이 조금 좋거나 또 그럴듯해 보이더라도 쉽게 일을 추진하거나 결정해서는 조금 곤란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7일날 같은 경우에는 천지합이죠. 천간은 이렇게 그 갑기합이고요. 지지는 이렇게 오미합입니다. 이렇게 천간도 합이고 지지도 합이다 보니까 합이 상당히 많은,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합이 많다 보면은 사람이 유해져 가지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은 판단력이나 결단력, 추진력 상당히 좀 부족하고 또 사람이 모질지 못해 가지고 중요한 일에서는 실리하기도 쉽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거기다 이렇게 합이 많은 기운에서는 육친간의 인연도 좀 약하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 각종 부호들을 이렇게 도표로 나타낸 겁니다. 운세 보시면서 중간중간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동영상 하단 본문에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 클릭하셔가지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2022년 이제 12월 한 달 동안의 그 기토일간의 그 12월 달 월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그 중에서도 좀 주의하거나 좀 피해야 되는, 자, 그런 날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